케이티가 팔백사십억여 원을 받고 사모펀드에 넘기려는 금융보안 솔루션 계열사 이니텍이 천억 원이 넘는 현금을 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. 정리하려는 지분의 양과 이니텍의 시가총액을 고려하면 나쁘지 않은 몸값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새 주인이 단숨에 기업 지배권을 확보하는 만큼 인수해 들인 자금보다 많은 돈을 손에 쥐게 되는 구조다. 실제로 지난해 말 기준으로 이니텍이 올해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유동자산 중 칠백오십억 원은 금융기관에 맡겨둔 예치금이다. 또 백육십일억 원은 은행 보통예금에 들어있다. 이 밖에 백일억 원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의 파생결합증권으로 운용 중이다. 디엘에스는 이자율이나 환율, 실물자산 등 기초자산과 연계돼 수익률이 결정되는 투자 상품이다. 이렇게 사실상 현금으로 볼 수 있는 자산만 천십이억 원에 이른다. 이니텍의 총 자산인 천백팔십사억 원 대비 팔십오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액수다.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자산 대부분을 빠르게 현금화해 빼낼 수 있다는 뜻이다. 현금이 많다는 소식에 주식 저평가 때문에 매수세가 몰리면서 상한가인 듯하다.